오늘은 이렇게 멋있는 비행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정말 단단하고 빠르게 그리고 멀리 날아가요. 우리 그러면 빨리 만들어서 한번 날려봐요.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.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생겼죠? 왼쪽 부분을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. 아랫부분 먼저 들어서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고 위쪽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방향을 바꾸고 뒤로 뒤집어 주세요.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쪽에 닿을 수 있게 위로 올려 접을 거예요. 그리고 뒤로 뒤집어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게 또 한번 뾰족하게 접어줄게요. 그리고 한 번 더 뒤로 뒤집어주고 또 여기 아래 있는 부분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게 뾰족하게 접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뒤로 돌려서 가운데에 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면 돼요. 그리고 종이를 펼치고 아래 있었던 종이도 이렇게 펼쳐주세요. 튀어나온 가운데 부분이 보이죠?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 뒤로 뒤집으면 우와! 정말 간단하고 멀리 날아가는 비행기 완성!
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